개구리를 못 쟀는데 예. 해부를 잘못했습니까?
아니요, 정말 완벽했어요. 가영이는 오늘도 졸랐어요. 개구리 해부를 다시 하자고, 계속하자고.
자신의 손녀가 남들과 다르다는 얘기를 듣고 온 할머니는 개구리를 준비해두는데요.
아파! 아프잖아!
개구리도 아파. 개구리는 아프다고 말도 못해.
남의 고통을 못 느끼는 가영에게 똑같이 고통을 가해 이수입식으로 감정을 교육하려는 할머니의 의도.
할매도 숨맥히.
이거다! 할머니 죽일 거야! 죽일 거야!
그렇게 기싸움을 하다 결국 먼저 손을 푸는 가영.
죽일 거야!
네가 누굴 죽이면 내도 니를 죽일 기다. 이게 내랑 네 규칙이다. 알았나? 아파! 아프게 배워라. 숨 막히고로 배워. 안 배워지 뭐 왜 알아?